어, 에즈라 폴반 중학교 일 학년 최하은 어머니 허진선입니다. 유니스를 보내며 올 한 해 저희 가정에 주신 감사와 자녀와 자녀의 성장과 변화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참 선하시다. 나의 계획을 넘어서셔서 백수는 내다보고 나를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이신 것 같다. 하은이가 육 세에 입학하여 올해 중학교 일 학년을 맞이하였다. 정말 말썽장이로 제발 환불해주며 돌아가라고 하지 않기만을 바라는 가난한 심정으로 유니스에 입학시켰던 그때가 떠오른다. 다른 아이들의 멱살을 잡고 문센이나 방문 선생님들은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닌지 검사 받아보라고 하고 학원에서는 환불해주며 그만 오라고 하고 티비를 너무나 많이 봐서 신경질적이고 소통이 잘 안 되는 고집스러운 아이였다. 그러나 유니스에 와서 눈물로 순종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하은이의 마음밭을 바꿔주시고 어머니인 나의 마음밭도 빼먹지 않고 바꿔주셨다. 지금도 그 느낌이 잊혀지지 않는다. 말씀, 인성, 학습, 무엇을 끌고 가려고 해도 네모난 바퀴로 굵은 돌이 엄청 많은 돌짝밭을 끌고 가는 것 마냥 뭐든지 힘들었었는데 아이의 마음밭이 바뀌고 나서는 갓 바꾼 새 타이어로 새로 포장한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 같았던 그 느낌. 신앙이든 인성이든 학습이든 쏙쏙 들어가던 그때의 흥분과 신통방통함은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다. 정말 하은이와 나를 살린 부모대학 일, 이 학기였고 아이 훈육의 감을 잘 잡지 못하고 있던 내게 신의 한 수 같았던 목사님의 코칭이었다. 조금 늦긴 했었지만 만 칠 세 이전에 우리 가정에 이런 기회가 찾아왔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었는지 해가 갈수록 그 감사가 깊어진다. 지금도 여전히 부정, 부족한 것 많은 하은이지만 중학교 이 학년을 코앞에 둔 이 시점에도 우리 부모의 눈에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로 자라가고 있다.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을 지금도 성령님께서 주장해 주시고 있는 것 같아 감사하다. 얼마 전 사모님께서 토보부모교육 카페에 올려주신 좋은 도서와 디비디 고르는 요령에 관한 자료를 하은이와 같이 읽어본 일이 있다. 그런데 그때를 기점으로 하은이가 그렇게도 좋아하던 워리어스 집중 듣기를 중단하기로 결, 결심했다는 말을 들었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말씀을 볼 때도 토다를 할 때도 워리어스 생각이 너무 많이 나서 지금은 중단하고 더 선한 것들을 많이 쌓은 다음에 좀 더 커서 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대답을 해주었다. 밥을 먹을 때도 씻을 때도 늘 끼고 있으려고 하던 거라 아이의 말에 반신반의 했는데 진짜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며 그간 말씀의 기준이 아이 안에 쌓여서 이런 분별과 결심과 실행을 하게 하는 것을 보니 신기하고 감사했다.
초등학교 과정 때 하야 캠프에서 토요일 여섯 시부터 주일 여섯 시까지는 공부하는 것을 멈추고 주일 성수해야 된다는 것을 처음 배운 뒤로는 지금도 그 시간을 칼같이 지키려고 한다. 토요일 여섯 시만 되면 하던 것을 덮고 자기 나름대로의 주일 성수를 시작한다. 최근 들어서는 핸드폰 배경화면 만들어도 되냐며 허락을 구하러 온다. 그리고 말씀 구절로 된 배경화면 삼백육십오 개를 만들겠다고 꾸미고 싶은 말씀 구절을 고르기 위해 말씀 카드나 성경책을 살펴보고 그 구절의 내용에 맞는 디자인을 고민하며 꾸미는 모습을 본다. 이런 모습도 신기하다. 그리고 하은이에게는 몇 년 전부터 생긴 말씀 관련된 꿈을 가지고 있다. 한시적으로 품고 있다 말겠지 했는데 지금도 여전히 그 꿈을 가지고 있다. 아이 안에 선한 꿈을 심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 아이의 토다의 삶과 쉐마북은 해당 내용을 본인 나름대로 재해석한 웹툰 비스무리한 그림으로 가득 차 있다. 오히려 이 어머니가 평생 소장하고픈 또 다른 작품들이다. 말씀 시간에도 들은 내용들을 소화하여 그림으로 쓱쓱 표현해내는 것이 신기하다. 조셉반에서 키즈토다와 또 영어 성경 구절을 기반으로 그림을 그려서 본인만의 책을 만드는 활동을 했던 것들이 내용을 이미지화시키는 트레이닝이 되었던 것 같다. 학습에도 도움이 많이 된다. 이제 하은이도 제법 자라서 가정예배 시간에 진솔한 나눔이 풍성해졌다. 하은이가 무엇을 고민하는지, 무엇 때문에 속상해하는지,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볼 수 있고 우리 세 식구가 하나님 안에서 더욱 단단히 묶여진 세 겹줄이 되어 성장해가는 시간이다. 중학생이 되면서 전에는 보이지 않던 영역도 보이고 하지 않던 고민도 하게 되는 모습을 본다. 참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다. 그리고 시아가 성장한 만큼 자신을 신랄하게 객관할 때가 있는데 그 모습이 이 어미 눈에는 어찌나 재미있어 보이는지 모르겠다. 자기 연민에 빠지지도 않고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지도 않으면서 본인의 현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서 객관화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한 가치관이 이 아이 안에 콕 박혀있는 것 같은 안정적이고 단단한 모습을 보인다. 또 최근에는 학교에서 발표하는 worship 댄스 연습을 하는데 몸, 너무 몸동작이 격렬해서 하은이에게 조금만 더 절제하며 차분하게 했으면 좋겠다고 했더니 자기도 안다며 근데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다하고 싶다고 수줍게 말을 해주었다. 순간 내 자신이 너무 숙연했었다. 부족한 건 많은 아이지만 이런 모습을 볼 때면 유니스에서 강조한 착한 마음밭과 말씀의 훈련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다시금 깨닫게 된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이다. 중학생이 되면서는 늦잠 자는 부분, 농담하고 말을 받아치고 능글능글해진 면이 있다. 그러나 여전히 어른들을 공경하려고, 성실하려고, 정직하려고, 말과 행동을 절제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인다.
얼마 전 미국 캠프 안내 문자가 뜬 것을 보고는 하은이는 너무 가고 싶어서 이미 마음은 미국 캠프에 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러나 진지하게 고민해 보더니 외할아버지께서 지금 건강이 너무 안 좋아지셔서 자기가 자리를 비우면 안 될 것 같다고 하는 것이었다. 할아버지가 몸이 불편해지시다 보니 이제는 마음까지 우울해지신 것 같다며 할아버지랑 같이 영화도 보고 같이 대화도 나눠드려야겠다고 아무래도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다고 말하는 것이었다. 토부 교육을 만나기 이전에 내가 아버지에 대해 어떤 마음이었는지, 그 여파로 하은이가 외할아버지에 대해 어땠는지를 기억하기에 지금의 당연해 보이는 하은이의 모습이 절대 당연한 것이 아니었음을 토부 교육의 은혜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 이 외에도 우리 가정에 누리, 가정이 누리는 수많은 당연해 보이는 것들이 실은 토부 교육 없이는 절대 누리지 못했을 모습들이다. 가슴 깊이 감사하다. 하은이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되던 시점부터 시작해서 여태껏 대략 사십 편의 책을 읽고 필독서 숙제를 하였다. 처음에는 쉽지 않아 울면서 숙제할 때도 있었고 어떤 경우에는 연구 보고서에 가까운 결과물을 만들어야 할 때도 있었다. 그러나 최대한 퀄리티 있게 숙제를 해내려고 애썼고 지금은 제법 단시간 내에 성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낸다. 아직 어려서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도 있었지만 대체로 주제와 줄거리를 잘 파악하여 균형감 있게 요약해내고 느낀 점도 본인의 가치관을 기반으로 주관을 가지고 힘있게 표현해낸다. 이렇게 써낸 아이의 필독서 숙제 나레이션을 들을 때가 참 기쁘고 흐뭇한 순간 중 하나이다. 에이아이가 많은 직업을 대체하는 이 시대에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는 이런 숙제가 있어 참 감사하다. 그리고 필독서 숙제가 아니었다면 읽지 않았을 여러 분야의 좋은 책들을 읽게 해주어서 감사하다. 유니스에서는 전토형을 강조한다. 그래서 하은이도 늘 집에서 영어 집중 듣기와 영어책을 가까이 하는 편이다. 영어를 학습으로서 보다는 언어로서 접근하다 보니 중학교에 가서도 어렵지 않게 영어 학습을 해내는 것을 본다. 집에서 영어책을 보다가 하은이가 보기에도 너무나 기발한 표현들이나 재미있는 내용들이 나오면 신나서 우리 부부에게 읽어주곤 한다. 유니스 들어오기 전에는 책을 읽-, 읽어주는 것조차도 싫어했던 아이여서 지금의 이런 모습은 봐도 봐도 감사하다. 하은이는 성실하고 꼼꼼하나 참 더딘 편이다. 그래서 중학교 가서 늘어나는 학습 분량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우려되는 부분이 있었다. 그리고 올해 유니스에서 초등 때까지 훈련된 아이를 교실에서 처음 마주하였다. 말씀 시간에, 수업 시간에, 점심 시간에 얼마나 마음을 다하여 성실히 생활하려고 하는지 고스란히 지켜볼 수 있었다. 물론 교실에서 하은이만 그런 것은 아니다. 대체로 다 성실하다. 아니, 아니 유니스 교육을 받다 보면 성실해진다. 아이가 더딘 부분이 있는지라 학습 내용을 다 정해진 기간 안에 소화하여 개념검사 맡을 수 있을까 싶었다. 그러나 내가 기대했던 이상의 암기 분량, 이해도, 꼼꼼함, 정확도, 학습 깊이로 준비를 해온다. 노트에 추가로 필기된 것들을 보니 예상외로 이비에스 선생님의 설명을 열심히 경청하는 것 같다.
별로 공부에 열을 내는 것도 아닌데 어느새 진도가 나가버려 있는 모습도 보인다. 물론 과목의 선호도나 어려워하는 정도에 따라 진도가 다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균형감을 갖추며 나가려고 조절하는 모습을 보인다. 물론 이 부분도 우리 반에서 하은이만 그런 것은 아니다. 그리고 하은이는 여러 과목 중에 수학을 제일 어려워한다. 수학적인 사고력은 있는데 수학에 대한, 마, 수학에 대한 마음의 거리가 있는 편이고 더딘 편이다. 진도도 과목들 중에 제일 느리다. 이런 하은이의 약한 부분을 보며 사교육에 이런저런 얘기가 들려올 때면 마음이 심란해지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냥 학교에서 하라고 하는 방식대로 하며 믿음으로 걸어왔다. 그런 와중에 하은이 일 학기 수학 점수가 기대 이상으로 높아, 높게 나와 감사했다. 문제를 많이 풀도록 한 것도 아니고 학교에서 정해진 부분으로 스스로 꾸준히 지속해왔는데 이런 결과가 나왔다. 이것이 나에게는 정말 의미 있는 결과였다. 우선 학교에서 하라고 하는 대로 순종함의 결과여서 감사했고 하은이가 스스로 수학 개념을 이해하고 학습하는 역량이 그간 유니스에서의 훈련으로 인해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감사했다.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도 개념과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도 문해력이 참 중요한데 유니스에서의 신앙 인성적 활동, 목사님께서 강조하시는 독서와 필독서 에세이, 하브루타 등으로 혼자 학습할 수 있는 문해력과 논리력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았다. 그리고 일 학기 평균 성적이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높게 나와 그동안 유니스에서 훈련받은 것에 대한 신뢰가 더욱 생기게 되기도 했다. 신앙훈련, 성품훈련, 태도를 다르되 가르치지 않고 코치하며 훈련시키라고 하시는 유니스의 가르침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체험해 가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학습을 할 때 배운 것을 깊이 이해하고 꼼꼼하게 자기의 것을 충분히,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와 기다려주는 시스템이어서 너무나 감사하다. 하은이가 과학을 공부하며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원리를 조금은 알게 된 것 같다고 뭔가 깨우침을 얻은 것처럼 얘기하는 모습을 볼 때가 있는데 그런 순간이 가장 흡족한 순간 중에 하나이다. 내가 볼 때도 꽤나 괜찮은 의문사항을 품고 그것을 이비에스 큐 앤 에이에 올려 답을 얻고 좋은 질문이라고 하는 이비에스 선생님의 칭찬글을 보며 하은이의 학습에 대한 자존감이 올라가고 이런 모습들이 참 선생님으로서의 어머니를 흡족하게 한다. 초등학교 때 진도 때문에 크게 힘들었던 때를 언급하며 지금은 자기 진도를 관리하기 위해 스케줄을 관리하고 자기 통제력과 절제력으로 해나가는 것을 보면 참 흐뭇하다. 때로는 재미있는 것을 과감히 포기하는 책임감 있고 신뢰성 있는 면모를 보이기도 한다. 이런 모습도 유니스를 다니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보이는 면모다. 수도권에는 참 괜찮은 기독교 대학교나, 대안학교들이 많다. 초등 때와는 달리 중학생이 되니 여러 활동적인, 학문적인, 진로적인, 관계적인 자극들을 기대하게 된다. 학년마다 다른 곳으로 수학여행을 가고 해외 비전 트립도 가고 체육대회도 하고 라포 형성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있고 참 좋은 활동들로 가득 차 있다. 심지어 과목을 성경적으로 풀어내는 학교도 있다. 나라고 왜 이런 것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겠는가?
그러나 선택의 문제인 것 같다. 유니스는 화려하지 않지만 참 본질에 충실한 학교이다. 난 그것이 너무나 좋다. 성경을 한 권 한 권 첫 장 첫 절부터 끝장 끝절까지 공부해가는 토다. 하야를 위해 떡하니 시간을 쪼개어 놓는 하야 시간. 다각도로 인생 가운데 성경적이고 실제적인 가치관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쉐마북. 학기 중에는 말씀을 연구할 수 있는 기반을 다져가고 하야 캠프에서 연구의 꽃을 피우는 시스템. 올바른 인성에 기반한 진정한 자기주도 학습. 이런 것들이 나에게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도 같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세상에 좋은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사고 싶은 밭에 감추인 보화이다. 그래서 나는 이것을 선택하기로 결정했고 그 어떠한 화려한 것과도 바꾸고 싶지가 않다. 하은이 양육에 가장 절망적이었던 순간에 만나게 해주신 귀한 유니스 학교 토브교육. 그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여전히 유니스 학교를 뜨겁게 사랑한다. 목사님, 아프신 중에도 정말 처절하리만큼의 성실함과 부지런함, 탁월한 통찰력으로 이 모든 기반을 만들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 올립니다. 목사님의 가르침 덕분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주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은이를 사랑하는 것보다 우리 하은이를, 우리 아이들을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올해도 성장케 하시고 많은 감사의 열매들을 허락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신뢰합니다.